선생님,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자료야 이게? 시스템만 만들었겠냐? 그거 만든 놈 뒤졌다고 소문난 지 3년이 넘었는데 신기하지? 야, 생각을 한번 해봐. 왜 확인할 수 없는 주체가 존재하는지 생각해 본 적 없어? 신? 갓? 신? 확인할 수 없는 주체가 존재를 하는지. 뭐 생각은 뭐 해본 적은 몇 번 있긴 하지만은 잠깐 이거 눌러서 ESC 눌러볼까요? Temporary pause 라고 이게 뜨네요. 이렇게. 여기서 설정은 맞아야 되고, 여기서 팔레트를 바꾸려면, 바꿔진, 이게 또, 그렇구나. 매 파트마다 이걸 바꿔볼까? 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laughs> 뭐 파트를 나눈다면 이야기지만. 근데 눈이 제일 편한 거는, 근데 잠깐만. 이게 팔레트가 위아래로만 이렇게만 바뀌고, 이게 약간 좀 색은 좀 괜찮네, 세피아가. 예. 마음대로 바꿀 수 있구나. 이것도 약간 초록색 느낌이 좀 괜찮고요. 요거는, 어우, 어둑어둑해. 일단은 디폴트로. 왜죠? 이 상태에서도 IS 쓰는 되네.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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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이 너무 많은 걸 알아서 눈꼴 시려운 시기를 어떻게 했을까? 필요한 놈들은 자기만 아는 것에 가지고 나머지는 다 처분해야지. 그리고 자기들만 아는 것이 어디 있겠어. 답 나오잖아. 우주 밖 어딘가? 근데 주인공이랄까, 지금 이 초록색 채팅을 치는 사람이 너무 지금 이 사람한테, 이 무언가한테 지금 이야기에 너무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우주 밖 어딘가에 가두고 나머지는 필요한 놈들은 어딘가에 가두고 나머지는 처분한다. 너는 실험체 치고 머리가 괜찮네. 실험체였어, 나? 나 실험체였어? 화성 쪽은. 연결했더니 10초 만에 끌어버리고. 아무튼 나 근데 이건 어떡해? 내가 실험체인 걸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니까 나 실험체 어떻게 알아? 나도 몰랐는데. 화성 쪽, 화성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되지. 앞이라고 이야기를 해야지. 나는 화성이라고는 이야기를 안 할게요. 내 쪽에서, 그러니까 제가 나한테 말을 한 거는, 근데 그것도 그것대로 그런가? 아니야. 나는 말을 안 했다라고만 해볼까? 나는 그 이야기 안 했어. 화성이란 단어 안 썼어, 나는. 그렇게 뭔가 주장을 합시다. <laughs> 내가 보낸 리스트 보면 안다. 애초에 나도 실험 참여하던 연구원이었는데 뭐 너 12번이잖아. 어? 나 12번? 연구원들 사이에서 별종이라고 불렸었던 나 12번? 12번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검은 인간형 형태의 인간형 환각. 나 이제 좀 있으면 봐? 이제 좀 있으면은? 어? 나 좀 있으면 나 저거 봐? 뭔가 검은 거 여기서 아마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별종? 시스템 연결이 불안정했습니다. 미확인 주체에서 불안 요소를 확인했습니다. 60초 이내로 통신 종료 절차를 진행합니다. 에? 근데 너 연락을 되네? 야, 내가 보낸 파일을 읽으면 너도 공범되거든? 보든 말든 알아서 해라. 희망도 이제 없으니까 난 연락 끊으면 슬슬 죽으련다. 죽는다고? <laughs> 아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야, 뭔가 희망의 요소는 너밖에 없는데 이제? <laughs> 죽는다고요? 뒤질 너무 걱정 안 받는다? 아, 나도 죽는다고? 좀 있으면. 걔가 뭘 숨겼는지 보고 죽구나 해. 평생 의문만 가지지 말고. 끊는다? 어라? 통신 종료. 띠롱? 에너지 경고. 시신 29구를 확인했습니다. 일단 냅둬. 어? 잠깐. 일단 냅둔데? 일단 냅둔데? 잠깐만. 어라? 어? 잠깐, 어라? 아. 에이! 못 태웠어. 태우려고 했는데. 그거 누르면 최소화가 되면 최소화가 됐지. 어라? 아닌가? 태울 수 있나? 이거 닫으면? 이거네요. 그치. 그래야지. 이게 이거고, 어허. 담배 말린다고, 이게. 요거. 다른 걸 하지 않는다를 누르면은 안 할 수가 있다는 건데, 이게 시신일까? 어이? 응? 응? 이거? 응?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진짜, 무슨 소리야. 현실의 어딘가에서 나는 소리인가? 잠깐만 확인 좀 하고 올게요. 아, 깜짝이야. 이거를 좀 최소화하고 있다가, 잠깐 이제 휴식할 겸, 이제 심력 소모가 있으니까 최소화하고 있다가, 이걸 키려고 좀 이렇게 떴더니, 전부 다 없는 거예요, 이게 가만히. 전부 다 꺼져 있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어떻게 할까? 태워? 말어? 이거 태워? 말어? 그러니까 내가 12번이면은 내가 정신이 이상해가지고 얘를 그냥 아 태워버립시다 해가지고 하 하고 태운 가능성도 있잖아? 그런 가능성도 있잖아? 나머지는 상관없는데 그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생존 중인 애들은 전부 다 지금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이거 문서는 굉장히 <laughs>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네요. 여기 아래랑 하단이랑 오른쪽에 약간 음영 조금 넣는 듯한 그런 느낌? 나 그런 식으로 외웠거든, 행정실에서. <laughs> 아무튼 시간을 질질 끌 게 아니라 뭐 그럼 태워버립시다. 깨끗해져. 어머? 전원이 돌아왔어. 깨끗해졌네요. 이곳에서 알립니다. 예정이 살짝 앞당겨진 관계로 빠른 회신 바랍니다. 금방인데? 시간이 근데 얼마나 지났는지가 갑자기 좀 모르겠죠? 아예 두절됐다. 원인은 손님. 아, 근데 10월 8일로 바뀌었어요. 어느샌가. 원인은 손님이다. 기상이변으로. 앞에 무슨 일이? 앞에 기상이변이 있었다. 아, 그래서 근처랑 먼저 통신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번 통신 직후 다른 통신 지속적으로 수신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른 누군가 통신했습니까? <laughs> 전혀 숨길 생각이 없습니다. 네. 아, 그것보다도 무슨 얘기를 했죠? 외부인 액세스를 시도했습니까? 아니요라고 할 걸 그랬다. 타인이 액세스를 시도했습니까? 아, 잠깐만. 어라? 아니라고 할 걸 그랬나? 아니라고 할 걸 그랬나? 아, 근데 누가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나 솔직한 사람? 외부인. 어디까지 봤습니까? 아니, 이렇게 말하는 게 맞겠군요. 무엇을 봤습니까? 희망의 기밀 비슷한 걸 봤어요. 이런 거. 응. 외부인에 대한 처벌은 이송 이후 이곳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으니 당장은 넘어가도록 하고 근처에 대한 상황 보고를 시작해 주십시오. 실질적으로 활동 가능한 인력은 내가 전부입니다. 나머지 다 태웠어. <laughs> 다 태워버렸어. 내가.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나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할래? 이곳의 상황이 안정적인 상태가 되면 추가적인 지원을 보내겠습니다. 안정적인 상태는 아니고 여긴 나밖에 없거든 지금. <laughs> 쟤도 아마 나를 처벌을 못할 거예요. 그럼 현재는 안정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까? 외부인도 어느 정도 눈치채지 않았습니까? 그 어느 것도 더 이상 완벽하게 안전한 곳은 없다는 걸요. 그럼 지원 예정인 일수는 어느 정도입니까?
어? 당장 앞이 더 급한 상황입니다. 근처는 그 이후의 일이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그러면은 지금 저쪽에 저 뭐야, 더 그런 저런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 라고 굳이 긁을 필요는 없죠? <laughs> 굳이 긁을 필요는 없긴 한데 근처는 그 이후의 일이다. 여기서 한번 긁어볼까요? 한번? 아, 앞에 고위 간부들이 있어서 그래요? 여긴 나 혼자밖에 없는데 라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예, 이상을 마칠게요 하고 그냥 끊어도 되겠지만은, 근데 어차피 처벌은 이송 이후 이곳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그래? 외부인 정보 발설은 처벌만 불릴 뿐입니다. 어차피 처벌될 거 아니야. 지원과 동시에 당신 이곳으로 데려올 예정이니 손 적당히 놀리십시오. 이만 통신 마치겠습니다. 어라? 어라? 잠깐. 근데 지원을 어차피 화성 먼저 할 거 아니야. 그치? 어차피 저기 먼저 할 거면서. 응? 긴급통신에 액세스합니다. 몰라. 아직 근데 10월 8일이네요. 긴급통신? 왜? 4번 방공호에 내 가족이 있어. 제발 확인 좀 해줘. 우라게. 제발. 왜 무슨 일이니? 아, 통신 종료. <laughs> 추가적인 긴급 액세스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 계열의 모든 신호가 확인되지 않아 일반 통신을 종료합니다. 추가적인 긴급 액세스를... 응? 통신을 진행하겠습니까? 뭐가 많아. <laughs> 알았어. 4번 방공호. 방공호가 이렇게 있네요. 액세스 일괄 시도? 굳이? 어차피 뭐 방공호에 뭐 사람 살아도 있어봤자 뭐. 나는 지금 멀끔히 잘 살아있거든요. <laughs> 일단은 업무에 사이코패스적인 면모를 보여주면서 뭐 일단은 그래 뭐 1, 2, 4, 8, 10, 13, 17 소수가 몇 개 보이는군요. 고독한 숫자지. 봅시다. 7개의 방공호 액세스 중. 아, 방공호 몇 군데가 이렇게 실패를 한다는 거네요. 지금 액세스가 2번도 실패, 10번도 실패, 1번도 실패, 8번도 실패. 4번 방공호에 접속을 해줘라고 했던데 그게 오히려 낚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요. 연결이 불안정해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보세요? 이제 되나? 거기 잘 지내니? <laughs> 여보세요, 내 말 안 연결됐습니다. 상황 괜찮으십니까? 오퍼레이터니까 나는 전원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렉이 좀 걸리네요. 저희 부모님은 괜찮으신가요? 연락이 안 되는데 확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 사실이니까. 나는 사실만 말할 겁니다. 그래 12월 11일이네요 벌써. 이 날짜의 변동이 너무 휙휙휙 지나가가지고 약간 이걸 좀 알아보기 힘든 면은 있지만은, 근데 지금 보니까 전기 확보는 굉장히 잘 괜찮게 잘 되는 것 같아. 귀가 삐해. 잠깐만, 이명이 들려. 뭐지? 이건 게임적인 요소인지 내가 실제로 지금 이명을 겪고 있는 건지 조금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 이명이 이거 뭐야? 잠깐만 확인 좀. 잠깐만 진짜 잠깐. 게임 요소인가? 어라? 응, 이어하기. 이명은 나았습니다. 현실이 나야. 현실은 나였어. 문제는 현실이 나였어 라기보다 나였어. 그 게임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었고요. 평범하게 <laughs> 그냥 나는 소리였습니다. 라기보다 그런 거였어. 뭘까? 이 게임 하면서 환각 및 정신 착란은 흔한 경우. 아직 머그컵 아직 안 받아도 되겠죠? <laughs> 아직은. 그리고 사실은 굉장한 코막힘 증세도 지금 있는데 그거는 이제 머그컵이 아니라 코스프레이를 <laughs> 뿌려서 어떻게 저렇게 하고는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해줘 이거는. 저 확인을 못하겠어요 나는. 괜찮으셔야 할 텐데. 저랑 얘기하시는 분이 외부인이신가요? D3 SP41R 이라는 코드가 있는데 이방인이랑 연결되는 코드예요. 이방인? 그걸 네가 왜 알아? 그니까요. 네가 왜 알아요 그걸? 그래서 감사합니다. 확인해보겠습니다. 부모님께서 알려드리라고 하셨어서. 왜? 그 부모님이 왜 나한테? 그 부모님이 왜 나한테 알려드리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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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난 일만 할 거야, 나는. <laughs> 깊이 관여되고 싶지 않아 하는 이 마음. 이 연락 코드가 뭘까? 일단은 4번 방송은 끊어버리겠습니다. 입력을 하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추가 액세스 D3 SP41R. 뜨네요. 시스템 대화 기록에서 다음과 같은 코드를 인식했습니다. 이거 말고 근데 이거를 여기를 이걸 봐서 뭔가 여기서 다른 어떤 문장이라든가 그런 게 나온다거나 그런 건 없나? 이를테면 뭐 이런 데서 아니면은 여기서 뭔가 숨겨진 무언가 뭐 코드라든가 그런 거 인식되는 그런 건 따로 없을라나? 해서 찾아보는데 딱히 없네요. 뭔가 방공호에 대한 저 기록은 각각 번호의 그 코드는 따로 있었는데, 뭐 해보죠. 일단 시키는 대로. 호이! 이방인의 통신 채널에 액세스하고 있습니다. 액세스 실패. 이방인 채널의 액세스를 취소합니다. 안 되잖아! 네, 저장된 메시지 한 건이 있습니다. 뭐? 이방입니다. 이걸 연구원분이 확인하실지 왜 제대로 읽으라. 현재 이곳의 상황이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빠른 시일 내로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고 사망자가 전체의 90%를 넘어갔으며 내부 분쟁으로 상당수의 식량을 잃었습니다. 계산에 따르면 8월까지 버티는 게 최대일 것 같습니다. 이쪽에 남은 모든 자료는 전송 후 삭제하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확인한 게 외부인이라면 당신에게 행운을 빕니다. 부디 잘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유일한 희망은 살아남은 당신들입니다. 오! 메시지에 포함된 파일들을 다운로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 풍 하고 꺼버리면, 오! 모든 파일의 열람이 완료될 경우 이방인으로부터 전송받은 파일을 전체 삭제 처리할 예정입니다. 파일을 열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파일 열람해도 되나요? 안 되네요. 이걸 봐야 되네요. 확실히. 뭔가 일단 다운로드는 다 끝났고 이걸로. 볼까 일단? 보통 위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보겠지. 맨 밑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노이즈 조금 보일지도 모르겠는데 나 착란 일으킨다? 나 좀 정신적으로 좀 약간 좀 몰려있다 지금. 안 그래도 조금의 착란 일으킬 수 있다? 이미 약간의 증세가 보인다? 테스트 리포트 479, 47098 이거 그래 100% 언급한다. 이 문서는 달과 화성에서 생존을 목표로 거주를 진행한 실험체와 연구원들의 양성 및 열세한 개체의 배제를 주 목표로 한다. 아하, 이거 그거죠. 그러니까 모든 실험체와 연구원들은 실험 및 테스트에서 따라 성과자와 비성과자로 구분지어 성과 횟수를 매 실험 및 테스트마다 빠짐없이 기록한다. 이를 통해 격주로 성과 횟수가 가장 낮은 개체를 배제 및 처리한다. 이건 전부 다 검열되었네요. 뭘 했는지는. 부족한 실험체는 추후겠죠. 다른 약품 안전성 실험용 실험체로부터 충당. 추구? 부족한 연구원은 실적 및 입사 기간에 따라 선발 이후 충당. 화성 배치 인원을 우선적으로 충당. 이후 달 배치 인원을 충당.
일단 47098 이거는 여기서 이미 봤었지. 이 실험에 참여했던 실험체 전원이 동일한 소설의 환각 증세 경험에 대해 진술함. 그래서 머그컵을 꼴깍하고 먹음. 그랬더니 다수가 호전되었다. 나 머그컵 먹어 이제? 머그컵 좀 한 컵 하나? Deploy plan. 4팀 실험 생존자 배치 예정도. 아, 12번 나 여기 있다. 최상위 성과자. 나. It's me. 그런 건데? 약 관련 사유로 인해 달에 배치됨. 이게 그건가? 별종이죠, 나. 상위 성과자 중 환각 증세가 제일 경미함. 그래서 화성으로 갔네요, 얘는. 26번은. 이름은 전부 다 검열댐시고, 달로 온 애들은 특이사항 없음. 얘 죽었고, 태웠고, 내가. 불태웠고. 23번 얘도 불태웠고, 25번도 불태웠고, 33번이 달. 신체 능력이 월등해 처분하지 않음. 최하위 성과자. 47번 미약 하나 잦은 두통을 호소함. 불태워버렸죠? <laughs> 네 팀으로 47098이 종료되었고 47099는 폐기되었습니다. 실험체는 약품 실험에 배치했습니다. 나머지는 이거는 이제 따로 뭐 페이지를 더 넘겨볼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화성으로 갔는데, 화성으로 간 애들 중에서는 아, 얘인가? 과거 연구원이었으나 유배 처리 대신 직책이 강등됨. 38번. 얘가 이걸 보내주는 애인가요? 38번이? 가능성은 있어. 근데 딱히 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거는 <laughs> 없을지도 모르지만.